고린도후서 4장 15절에서 18절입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된 날, 오늘 먼저 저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비밀은 세상의 문제를 바르게 보았을 때 그곳에 바른 해답을 찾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문제를 뭐로 보고 있습니까? 사람들마다 세상 문제가 지구온난화 문제도 있고 또 바이러스 같은 문제도 있고 경제 위기도 있고 정치적 위기도 있고 또 마약도 위기고 모든 폭력이나 범죄 집단도 위기인데 성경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의 언약을 놓친 인간이 아담과 하와 이후에 모든 사람이 죄와 저주와 사망과 지옥 권세에 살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사람이 가인과 아벨과 같이 이런 세상의 문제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노아 홍수와 같은 재앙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바벨탑 사건 같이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도 어느 날 허무하게 무너지는 이런 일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우리가 익숙했던 세상의 가르침과 세상의 문화에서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처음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창세기 3장 15절에 언약을 주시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해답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지옥 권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누구든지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 믿음으로 얻는 구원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노력으로 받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거저 주셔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먼저 우리가 모델이 되게 하셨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을 당하고 문제 속에서 정말 죽음의 위기 가운데도 갔지만 이 모든 내가 겪는 일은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욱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 지금 겪고 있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더욱 그리스도를 누리게 만드는 하나님의 축복의 손길이 되고, 또 우리가 겪는 일들이 그리스도의 참된 능력을 체험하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얻는 증거를 얻는 중요한 과정이 되고, 또한 이 모든 것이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축복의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겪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나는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복음을 전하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려고 하는데 왜 더 큰 어려움이 들어옵니까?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에게 들어오는 여러 가지 환난이 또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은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어마어마한 거에 비교할 수가 없다. 우리가 받는 잠시의 환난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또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실 하나님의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있다. 우리가 만약에 내 눈앞에 보이는 짧은 이익을 생각한다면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행동은 많이 달라질 것이지만, 우리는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 숨겨져 있던 영원한 축복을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어 모든 믿는 자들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가 받은 구원이 무엇이냐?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에게 왜 자꾸 이런 일들이 생기느냐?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 구원의 참된 능력을 발견하게 하고 누리게 하고 구원의 증인으로 우리를 세워가시는 축복의 여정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복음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믿음, 흔들리지 않는 망대가 먼저 우리 안에 세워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서 우리는 이 길을 가고 이 모든 사건을 하나님이 뒤집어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꿔놨을 때 그때 우리는 모든 사람들 앞에 보여줄 수 있는 증인이요, 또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발걸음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보고 따라올 수 있는 이정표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가 그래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 안에 계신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육신을 더욱 풍성하게 더욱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우리로 더욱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고 또 믿음으로 현실을 넉넉히 승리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당한 이 잠깐의 환난과 어려움이 하나님의 영원한 응답으로 인도되어지는 중요한 축복의 여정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곧 없어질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예비하시고 영원까지 예비하신 감추었던 천국 보좌의 배경과 비밀을 가지고 오늘 승리하는 복된 날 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먼저 나와 우리 가정을 살리는 일이 되고 또 이 모든 것이 생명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축복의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노아의 방주를 지을 때 너를 위하여, 너의 가족을 위하여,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오늘 다시 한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 속으로 들어가는데 우리 자신이 살아나는 시간 될 것이고 우리 가정이 살아나는 시간이 되고 우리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축복의 이정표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자녀로 부르시고 또 이 시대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불러주셔서 날마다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심을 발견하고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육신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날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 우리의 가정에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 산업 현장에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 우리 자녀들과 또 우리에게 붙여주신 수많은 영혼들에게 우리 지역에 나타나는 승리의 날 되게 하셔서 오늘 우리의 발걸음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모든 환경을 뚫고 나가고 승리하는 축복의 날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며 어둠과 사단과 지옥 권세, 우상 숭배의 세력이 무너지는 승리의 날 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미국을 준비하신 237 5천 종족을 향한 하나님 이 시대 전도운동에 중요한 문이 열리는 날 되게 하시고 응답의 날 되게 하시고 축복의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